지난 칠월 십구일 첫 시험 비행에서 보라매는 불과 칠백 미터 주행 후 이륙에 성공했습니다. 조종사가 당황했을 정도로 매우 부드러운 이륙이었는데요. 이에 대해 전문가들은 고받은 각에서도 실속에 빠지지 않는 우수한 설계 덕분에 빠른 가속 후 급상승이 가능했다고 분석합니다. 따라서 보라매라면 울릉공항의 짧은 활주로에서도 충분히 작전이 가능합니다. 다만 착륙 한계와 해수로 인한 기체 부식 등이 문제가 되는데요. 그런데 이것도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케이에프 이십일 엔입니다. 지난 이십삼일 케이에프 이십일 제작사 카이의 유광수 부사장은 최근 개봉한 영화 탑건을 봤는데 케이에프 이십일 함재기형을 개발해야겠다는 생각에 이착륙 장면을 유심히 봤다는 발언을 했습니다. 현재 카이에서는 케이에프 이십일 엔을 사업 로드맵에 여러 차례 올려놨습니다. 정부가 허락만 한다면 언제든 개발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이 케이에프 이십일 엔이라면 울릉공항은 물론 현재 건설이 추진 중인 백령공항뿐만 아니라 일각에서 주장하는 격렬비열도 공항 등에도 고정익기를 전진 배치할 수 있습니다.